하... 잠이 안 와, 씨발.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공팔이팔라고 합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각은 아침 일곱 시가 아니네, 여덟 시네 벌써. 씨발. 뭐 별로 특별한 건 아니고 오늘이 이제 본선 마지막 날이에요. 그래서 긴장이 돼서인지 시차 적응을 못해서인지 아니면 하루에 씨발 몬스터를 한 여덟 개를 처마셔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잠을 잘 못 잡니다. 최근 일주일 다 합쳐서 여덟 시간도 못 잤어요. 미친놈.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오늘이 아구이뽀 생일이에요. 알바노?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제 편하게 지내는 얼마 안 되는 여성 인물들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, 암컷, 그냥 남자로 하시죠. 어떻게 보면은 좀 잘 챙겨주는 어, 형 중에 한 명이기도, 한 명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, 제가 이번에는 역으로 캐나다에 있을 때, 캐나다, 캐나다에, 캐나다가 아니고 한국에 있을 때, 씨발. 아무튼 한국에 있을 때 축하해줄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좀 특별하게 아구이뽀네 집까지 가서 밥도 먹여주고, 그리고 뭐 선물이랑 케이크 같은 거 좀 간단하게 사가지고 이제 좀 전달해주는 그런 영상을 찍기 존나 귀찮네. 아무튼 그런, 아무튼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어떻게 보십니까, 월드컵 사장님?
아, 우리나라 십육 강 가냐 못 가냐?
네, 우리나라. 그죠? 아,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, 왜?
멋지죠, 그렇게 하면.
<laughs> 근데 어떻게 보세요?
<laughs>
십육 강 가능할 것 같아요?
못 가죠.
<laughs> 영상을 좀 찍으면서 오려고 그랬는데 걷는 거나 이런 거 사장님이 갑자기 이제 정치 얘기로 빠지시더라고요. 얘가 요즘 뭔가 기분이 좀 꿀꿀해 보이고 우울해 보이고 기운이 없어 보이더라고요. 생일인데도 뭔가 특별하게 막 애가 활기차 보이지가 않아. 그냥 그래서 아싸리 그냥 나가서 아무거나 사줄 바에는 제가 직접 밥상을 좀 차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. 그냥 미역국이랑 간단하게 해서 일단은 한번 가서 이 새끼의 상태를 보고 만약에 뭐 먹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은 한번 먹여주고, 아니면은 땡기는 게 없다 그럼 제가 한번 맛있는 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나 진짜 단 한 번도 여자를 위해서 생일 케이크 사준 적 없는데 진짜 처음인데, 우리 엄마한테도 사준 적 없는데, 여자친구한테도 사준 적 없는데, 아, 나 여자친구가 없구나. 씨발.
잠시 후.
아구이뽀가 문을 안 열어주는데 이 새끼 씨발 자나? 케이크랑 다 가지고 왔는데 문을 안 열어주네요.
자, 이렇게 비상계단에 앉아서 누구 기다리는 거 오랜만이네요. 옛날에 초등학교 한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한국에 살았을 때 엄마랑 아빠랑 전부 다 외출해가지고 제가 이제 비상계단에서 두 시간인가 기다려본 적이 있거든요. 약간 추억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랄까? 딱 말해. 생일 반찬 내가 딱 해줘? 아니면 나가서 먹어? 내가 미역국이랑 조조조 아니면 나가서 먹어?
뭐라고?
아유, 내 침대. 아구이뽀의 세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개새끼 씨발 저작권을 막 틀어놨어. 이제 아구이뽀가 남들보다 산소를 많이 처먹기 때문에 옆에 이제 풀들이 존재해야 돼요. 아니면 이제 호흡곤란으로 죽어버릴지도 모르거든요. 이제 이런 풀 같은 걸 옆에 두면 자연스럽게 오투가 배출이 되고 이제 아구이뽀가 처먹을 산소가 늘어난다. 뭐 먹고 싶냐고! 아, 뭐, 아, 뭐 땡기는 거 없어? 쉑쉑버거 먹으러 갈까? 도넛 먹으러 갈까? 조졌어요. 저 새끼 좋아하는 음식 이거밖에 몰라요. 아니면 누나 나랑 이제 둘이 가서 아 오늘 여자친구가 생일이라서, 생일이라서 하면서 이벤트 하나 가져갈까?
씨발 왜 지랄이야. 지금까지 잘 해오고서는 씨발 언제 조치를.
아, 아니 누나 하나 골라주 골라봐.
아니 일 없어.
이 사랑은 영원할 거예요.
너랑 사랑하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
그거는 나도 싫어 씨발. 그러니까 뭘 먹고 싶은 건데?
따뜻한 거. 나베?
나베?
어, 근데 갑자기 정통집 저기 보니까는 볶음밥도 쓱 땡기는 것 같기도 하고.
아 좀 비싼 거 먹어.
빡치고.
<gasps> 와, 스윗콘이에요. 마요네즈예요.
아니 물 아니 음식 나오면 찍으라고.
이건 무쌈이에요.
음식 나오면 찍으라고.
깻잎이에요. 마늘이에요. 어, 돼지고기 나왔다. <laughs> 어, 족발도 나옴. 어, 뭔가 비주얼 좋은 것 같기도. 괜찮은데? 아니, 근데 아구이뽀 이 새끼, 이 새끼 오줌 싸러 가는지 똥 싸러 가는지 씨발 오지를 않아요. 어... 내 생일상으로 이거 맞나? 돼지 새끼 이거. 씨발 안 온 지 잘못이지 인정? 생일, 생일상 몰래 먼저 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먹는다 씨발 먼저. 오, 아 존나 맛있는데? 음. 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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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야 근데 존나 많다. 이거 먹을 수 있냐? 아이 생일 만찬이 씨발. 이거를 케이크처럼 잘려주면 괜찮지 않을까?
아, 생일 축하해 누나.
그래, 너도 한 조각 받으렴.
고마워. <laughs> 아이 씨발 존나 없어 보여. 병신들로 보겠지? 됐다. 일단은 누나 생일이었으니까, 생일이었으니까 아니지, 생일이니까 한 곡 뽑아줘야지. 듣고 싶은 노래 있어?
오빠는 네가 너무 싫다 해줘.
아!
빨리 해줘.
오빠는 네 말 듣기 싫다. 헐, 누나 딱 맞는 거 있어.
뭐
못생긴 척. 지, 진짜 못생긴 건데.
있어, 그 노래도 알긴 해. 너도 못생겨. 뭐하니? 뭐 할래?
썸브레이크.
아, 지금 그거 잠시만.
뭐 하라고?
노는 게 제일 좋아.
Show you. Oh no.